이제 여름도 지났고 선선한 가을이 이제 다가왔죠. 이맘때쯤에 항상 진행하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바로 유로트럭과 아메리칸 트럭에서 진행하는 할로윈 이벤트가 올해는 더욱 새로워졌다고 하는데요. 작년이나 재작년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참여했던 분들이라면 맵에 나타난 이 소용돌이 모양 포털을 타고 새로운 지역으로 가서 특별한 화물을 배송했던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이번 할로윈 이벤트도 여러분을 3명의 마녀가 지키는 브레큰 리치로 초대하려고 합니다. 이 월드 오브 트럭과 연동된 유로트럭2와 아메리칸 트럭 프로필로 외부 계약을 통해 브레큰 리치의 브라켄하임 성이라는 곳에 화물을 배송하면 되는데요. 네 종류의 할로윈 화물을 싣고 소용돌이 아이콘이 있는 곳으로 가면은 가을 낙엽이 좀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포털을 만나게 됩니다. 이 포털을 타고 넘어가면 안개가 자욱한 늪지대나 으스스한 숲, 그리고 이제 트럭이 지나갈 수 있을까 싶은 엄청 좁은 길도 있대요. 그런 길들을 지나서 브라켄하임 성으로 무사히 화물을 배송하면 됩니다. 단순히 길이 그냥 있는 게 아니라 맵 속에 좀 다양한 비밀의 길이 좀 숨겨져 있다고 해요. 이런 길들을 좀 찾아다니는 재미도 쏠쏠할 것 같습니다. 유로트럭과 아메리칸 트럭 참여 횟수가 합산돼서 진행되고요. 유로트럭 5번, 아메리칸 10번, 뭐 유로트럭 10번, 아메리칸 5번 해도 15번으로 인정이 됩니다. 브라켄하임 도착 화물하고 브라켄하임에서 출발하는 화물을 최소한 3번 이상 배송을 해야 되는 미션입니다. 개인 미션은 15번 이 할로윈 화물을 배송을 끝내면 월드 오브 트럭 업적하고 Witch's Compass라는 이 실내 아이템을 받게 되는데, 모든 참여한 플레이어가 합계 150만 번의 할로윈 화물 배송을 완료하면요, Black Hat이라는 거리형 실내 아이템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번 이벤트는 특별하게 좀 숨겨진 보상도 있습니다. 플레이어가 이 브레켄 리치 쪽으로 배송하던 도중에 마녀의 집이 숨겨져 있대요. 그래서 이 마녀의 집을 발견하게 되면은 Spooky Horn이라는 좀 독특한 경적음 액세서리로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 이벤트 기간 동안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할로윈 테마의 배경화면을 제공하고요. 이번 이벤트는 11월 17일 월요일 오전 8시 59분에 종료됩니다. 자, 베를린에서 예, 바로 나오네요. 잠깐만요. 여기 아니죠? 할로윈 짐이 그냥 있는 게 있고 성으로 가는 또 그 짐이 있다고 들었어요. 요렇게 요런 걸 들어야 돼. 안 그러면 우리 큰일 나. <laughs> 저는 좀 염려스러운 게 기대 반 걱정 반이거든요. 뭔가 할로윈이니까 길이 그냥 나 있는 건 아닐 거란 말이죠. 뭔가 우리를 장난치는 그런 길들이 나올 것 같은데 어떤 길들이 나올지. 확실히 할로윈 짐이 좀 무거워. 유령들이 좀 살이 좀 쪘나봐. 24톤이야? 우리 원래 할로윈 짐 23톤 아니었어요? 1년 사이에 1톤 쪘네? <laughs> 헌트리스가 데몬들 많이 <laughs> 잡았나 보다. 저기에 뭔가 있습니다. 낙엽 같은 게 보여요. 반짝반짝 하면서. 여기군요. 여러분들을 새로운 곳으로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브레큰 리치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길이 상당히 어둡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조심스럽게 진입해 주세요. 그리고 일단 비포장도로고요. 쌍라이트 키고 가겠습니다. 직진하래요. 직진. 뭐야?
지금부터 B로 스타트.
아, 알아서 길 찾아가야 되는 거야? 오케이. 이 말인 즉슨 이제 내가 길을 잘못 가면은 내가 이제 그 역적이 된다, 뭐 그런 거죠. 뭐야? 좌우 좌우. 자, 한 길만 파겠습니다. 오른쪽. 보이는 거는 그냥 온통 나무뿐이고요. 잠깐만, 저희 되게 한 바퀴 뺑뺑 도는 느낌이지 않아요? <laughs> 이번에 왼쪽으로 가볼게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 길도 탐색할 수 있고, 한 번 고생하면은 뭐야, 뱅뱅뱅! <laughs> 그 다음부터는 고생 안 해도 되는 거잖아. 야, 요번 이벤트 잘 만들었누. 제이드님 돌아오는 거 보니까 저기도 뱅뱅뱅! <laughs> 쪽 길이 맞는 것 같기도. 근데 길이 상당히 좁아요. 와우. 내가 지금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요. 헨젤과 그레텔처럼 누가 빵 놓고 가면 안 됩니까? 나중에 찾아가게? 아, 이 미로 쉽지 않네. 오, 이게 뭐야? 오, 야, 나 입속 들어간다. 야, 여러분들 야무지게 먹방 가겠습니다. 오, 오, 야, 소리 봐. 우와. 와, 동굴 보소? 우와, 신밧드의 모험이네. 돌뿌리 조심해야 된다고? 살짝 서행할게요. 이거 누구 갈비야? 양갈비? 맛있겠다. 아, 이게 길이 또 따로구나. 여기 좁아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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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우와, <laughs> 뭔데 이거? 여러분은 지금 등갈비 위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와, 야무지게 뜯어먹어야지. 저희가 이런 길도 이제 탐험을 하는군요. 설마 저 목적지로 가는 길이 요거 하나뿐입니까? 그러면 이 짓거리를 15번 해야 된다는 거야? 여러분 여기는 잠시 viewpoint 잠깐 보고 갈게요. 반갑습니다. 펌프킨 빌리지. 오, 이렇게 묘지도 있고요. 여기가 마녀의 집인가? 그냥 공동묘지인가? 우리 마녀의 집도 찾아야 돼. 진짜 잘 만들었다 요번 이벤트. 야, 그러니까 크리스마스도 우리 되게 처음에 나왔을 때 우와 했잖아요. 야, 할로윈 미쳤는데?
마녀의 집 뭔가 힌트를 줬으면 좋겠는데. 차 같은 거 돌아가고 있고요. 아, 여기서부터는 이제 원래 길 갈 수 있군요. 공동묘지 지나갑니다. 오, 드디어 평탄한 길 나왔습니다. 가로등도 저렇게 횃불 컨셉으로 잘했다. 저기도 viewpoint가 하나 있는 걸로 봐서 저쪽으로 가는 길도 하나 있나봐요. 오, 앞에 성 보이십니까? 성의 실루엣이 보이시나요? 우리 여기 나중에 다운힐 하자. <laughs> 아, 저기가 마녀의 집이라고? 아! 그 여기 턱! <laughs> 좀 아픈데? 브라켄하임 성에 들어왔습니다. 우! 예, 첫 번째 배송 완료. 재밌네 이번 이벤트. 그리고 저는 viewpoint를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가 신비로운 성. <laughs> 딱히 뭔가 이름이 있을 줄 알았는데 그냥 신비로운 성이었습니다. 거기서 온돌하지 마세요. <laughs> 그 주변 민원이 끊이지 않거든요. 저희. 자제 부탁드릴게요. 그 주변 유령분들이 민원이 끊이지가 않아요. 온돌이 소리 때문에. 여기는 뭐야? 야, 우리 여기 <laughs> 포토존 있네. 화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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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르륵. 뭐 waypoint 뭐 정할 게 있나요? 그냥 길이 하나밖에 없잖아. <laughs> 가다가 오른쪽 히든 길로 가서 마녀에게 언덕 찍고 오셔도 좋을 듯한. 그 앞장서세요. 어휴, 여기는 왜 이렇게 음침해? 도깨비불이다. 에스파가 부릅니다. 도깨비불. 우호호호호호! 보상 받았습니다. 여기 viewpoint도 보고 갈게요. 마녀의 언덕. 아, 나 치지 마. 아파.
여기구나. 마녀집이. 고양이 있다. 뭐야, 마녀 <laughs> 지금 거주 중이신데? <laughs> 저거 세 분 계시는데? <laughs> 잠깐만. 반갑습니다. 저희 <laughs> 승윤 씨랑 그 자연인이다 지금 촬영 왔거든요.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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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른쪽 낭 떨어져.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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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우와, 낭 떨어졌어. 우, 우와, 여기 콜롬비아였어. 와, 깜짝 놀랐네. 오, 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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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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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우와, 이게 뭐야? <laughs> 우와, 이게 그 말로만 듣던 금강산도 식후경? 잠깐만, 여기서 끊기지 마. <laughs> 잠깐만, 여기서 자동 저장 안 돼. 자동 저장 안 돼. 오케이, 오케이. 돌 안 튀게 조심하시고요. 돌이 좀 아파요. <laughs> 돌이 좀 많이 아파요. 옆에 낭 떨어졌고. <laughs> 나 죽을 뻔했고. 빠져나오는데 <laughs> 너무 오래 걸린다. 와, 이걸 15번을 해야 된다고? 아, 이거 해롭다. <laughs> 여기 좀 해롭다. 아, 탈출! 재밌는 체험이었습니다. 근데 그거 아십니까 여러분들? 마녀의 집 한번 나갔다 왔는데 1시간이 지났어요. <laughs> 한번 이렇게 길 뚫어놨으니까 다음번은 빨리 올 수 있지 않을까? 저희가 오늘 헤집어 놓은 개미굴 좀 볼까요? 야, 이렇게 넓구나 땅이. 처음에 저희가 갔던 요렇게 가는 길이 그나마 좀 가까웠던 것 같아요. 여기는 너무 좀 뺑글뺑글 돌았던 것 같아요 이거. 마녀길 옆 동굴 가봤냐고요? 지금 여기 가는 것도 벅찬데? 동굴이 따로 있어? 여긴가? 여기 지금 그치, 여기 약간 삐죽 나온 거 여기 석인이 백 믿고 가봅니다.
밑에 약간
오, 여기 또 아야! 여기 안 들어잖아 이거. 그러니까 바로 뒤통수 맞죠? 여긴 또 뭐라? 와,
거기 많이 좁아요.
우와, 이게 뭐야, 왜? 그래도 뭐 그렇게 어려움 없이, 예, 탈출. 뭔가 그런, 아! 뭔가 그런 폐광 느낌이에요. 재미는 있었는데요. 지금 이제 대가리가 지금 좀 꼈거든요? 야, 이거 조졌네? 나 4x2인데? <laughs> 잠깐만. 이거 오히려 저쪽에서 저를 머리를 쳐줘야 되는 거 아니야? 다른 데 낀 건 없고 그냥 제 트럭이 지금 얘를 못 밀어내서 지금 그런 거잖아요. 철길 때문에 걸리나봐 저게. 아야야야 아야야야. 그렇게 치면은 나 아예 더 못하지. 한나님 무슨 짓이야? 야, 이거 꿈쩍도 안 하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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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걸 하네. <laughs> 내가 이제 저 동굴 들어가나 봐라. <laughs> 그래도 어떻게 나오긴 했다. 살짝 조짐을 느꼈지만 뭐 해결했으니까 해피엔딩 아니겠습니까? 어렵사리. <laughs> 진짜 어렵게. 아, 했다.